혹시 이런 생각 한 번이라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아직 아픈 데도 없는데 왜 병원에만 다녀오면 괜히 몸이 더 망가지는 것 같을까? 오늘도 멀쩡히 집을 나섰다가 검사 결과지 한 장 들고 나오며 마음이 덜컥 내려앉았던 적, 숫자 하나 빨간 글씨 하나에 밤잠을 설치셨던 적, 분명 증상은 없었는데 그날 이후로 나는 환자가 되어버린 것 같은 기분. 이 이야기 당신만 겪은 게 아닙니다. 그리고 당신이 예민해서도 겁이 많아서도 아닙니다. 사실은 너무 착해서 너무 책임감 있게 살아오셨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긴 겁니다. 조기에 발견하면 살 수 있다. 검사는 많이 할수록 좋다. 혹시 모르니 미리 확인하자. 이 말들 틀린 말은 아닙니다. 적어도 젊을 때까지는요. 하지만 나이가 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특히 75을 넘어서부터는요. 오늘 저는 조금 불편하지만 꼭 한 번은 누군가 말해줘야 했던 그 이야기를 꺼내려고 합니다. 병원에서는 쉽게 말해주지 않는 이야기, 의사가 아니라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완전히 다른 결론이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여러분 옆에 앉아 조용히 이야기해주는 동반자의 마음으로 이 이야기를 시작하려 합니다. 이건 병원을 적으로 돌리자는 이야기도 아니고 검사를 전부 거부하자는 말도 아닙니다. 다만 이 나이에 굳이 건드리지 않아도 될 것을 괜히 건드려서 잠자던 문제를 깨우는 일만큼은 막아야 하지 않겠느냐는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아무 증상 없이 혹시 모르니까라는 말에 고가의 검사를 받았다가 그 검사 때문에 이전보다 훨씬 힘든 삶을 살게 된 어르신들을 저는 너무 많이 보아왔습니다. 멀쩡히 걸어 들어왔다가 휠체어를 타고 나가신 분, 확인만 하려다 한 달 넘게 중환자실에 계셨던 분, 그리고 차라리 몰랐으면 좋았을 걸 하며 제 손을 붙잡고 우시던 분, 그분들이 공통으로 하신 말이 있습니다. 선생님, 제가 뭘 잘못한 건가요? 아닙니다. 정말로 아닙니다. 당신이 잘못한 게 아닙니다. 이건 개인의 선택 문제가 아니라 이 나이의 몸을 젊은 사람 기준으로만 재단해온 구조의 문제입니다. 우리 몸은 부품 갈아 끼우는 기계가 아닙니다. 75해를 살아온 몸은 이미 그 자체로 세월을 견뎌온 역사입니다.
그런데 요즘의 검사 기계들은 그 세월의 흔적을 전부 이상이라고 부릅니다. 제가 오늘 꼭 들려드리고 싶은 분이 한 분 계십니다. 실명은 밝힐 수 없어서 여기서는 그냥 김철수 어르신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올해 80을 넘기신 분입니다. 평생 큰 병 없이 스스로를 꽤 건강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며 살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자식들에게 늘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나는 남한테 폐 끼치며 살고 싶지 않다. 그래서였을까요? 이 어르신은 지난 십수년 동안 한 해도 빠짐없이 비싼 종합검진을 받아오셨습니다. 주변에서는 그 나이에 무슨 검사를 그렇게 자주 하세요? 말렸지만 어르신은 늘 같은 말을 하셨습니다. 미리미리 알아야지. 혹시 모르잖아. 그 마음 너무 잘 압니다. 그건 두려움이 아니라 책임감입니다. 그리고 가족을 향한 배려입니다. 문제는 그 혹시가 어느 해 현실이 되어버렸다는 겁니다. 검진 결과지에 아주 작은 글씨로 이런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췌장의 미세한 병변 의심. 증상은 전혀 없었습니다. 밥도 잘 드시고 속도 편했고 통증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췌장이라는 단어 하나가 마음을 사정없이 흔들어 놓았습니다. 인터넷을 열어보니 무서운 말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조용한 암, 발견되면 늦는 병, 예후가 나쁜 암. 의사는 말했습니다. 악성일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그래도 확인은 해보시죠. 그 한마디가 결정을 밀어버렸습니다. 확인만 하자는 생각, 혹시를 없애고 싶다는 마음. 결국 조직 검사를 받으셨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모릅니다. 췌장은 위나 대장처럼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장기가 아닙니다. 깊숙한 곳에 숨어 있어서 검사 자체가 몸에 큰 부담이 됩니다. 결과는 다행히도 암이 아니었습니다. 노화로 생길 수 있는 아주 흔한 변화였습니다. 여기서 이야기가 끝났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하지만 진짜 비극은 그 다음에 시작됐습니다. 검사 직후 극심한 복통이 시작됐고 췌장에 염증이 생겼습니다. 급성 췌장염이었습니다. 췌장은 우리 몸에서 가장 독한 소화효소를 만들어내는 장기입니다. 그곳에 염증이 생기면 말 그대로 자기 몸을 스스로 녹이기 시작합니다. 통증은 참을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숨 쉬는 것조차 고통이었습니다. 멀쩡히 걸어 들어갔던 어르신은 중환자실로 옮겨졌고 한 달 넘게 금식 치료를 받으셨습니다. 그 사이 체중은 10kg 이상 빠졌고 근육은 급격히 줄었습니다. 퇴원하실 때 어르신은 휠체어에 앉아 계셨습니다. 제 손을 꼭 잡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괜히 건드렸죠? 그 말에 저는 쉽게 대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한 사람의 선택 문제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조기에 발견하면 무조건 좋다는 말만 믿어왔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그 공식은 더 이상 그대로 적용되지 않습니다. 몸은 젊을 때와 완전히 다르게 반응합니다. 회복력은 떨어지고 작은 자극에도 큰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그런데도 검사 기준은 여전히 젊은 사람 중심입니다. 기계는 세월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저 조금만 벗어나도 비정상이라는 빨간 글씨를 찍어냅니다. 그리고 그 순간 사람은 환자가 됩니다. 이쯤 되면 이런 질문이 떠오르실 겁니다. 그럼 도대체 왜 나이가 들수록 검사가 오히려 독이 되는 걸까요? 이건 의사가 나쁘거나 병원이 일부러 속여서도 아닙니다. 더 깊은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몸은 젊을 때와 노년에 완전히 다른 규칙으로 움직입니다. 젊은 몸은 고속도로 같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빨리 고치고 다시 속도를 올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75을 넘긴 몸은 이미 오랜 세월을 달려온 국도와 같습니다. 곳곳에 굴곡도 있고 천천히 가는 게 오히려 안전합니다. 문제는 의학의 기준이 아직도 고속도로 기준에 맞춰져 있다는 겁니다. 검사 기계는 나이를 모릅니다. 삶의 무게를 모릅니다. 그저 젊은 사람의 평균값에서 조금만 벗어나도 이상이라고 찍습니다. 하지만 그 이상의 상당수는 병이 아닙니다. 노화입니다. 머리가 휘어지는 것처럼, 무릎이 예전 같지 않은 것처럼, 눈이 침침해지는 것처럼 몸속 장기들도 주름이 생기고 흔적이 남습니다. 이걸 의학적으로는 퇴행성 변화라고 부릅니다. 말 그대로 세월이 만든 변화입니다.
그런데 이 변화들을 하나하나 병으로 취급하기 시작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검사 하나가 또 다른 검사를 부르고 그 검사가 시술을 부르고 시술이 합병증을 부릅니다. 이걸 의료에서는 폭포수 효과라고 부릅니다. 작은 물방울 하나가 절벽을 타고 떨어지며 점점 커지는 것처럼 처음에는 아무렇지도 않았던 발견이 어느 순간 삶 전체를 흔들어 버립니다. 특히 노년의 몸은 회복력이 느립니다. 한번 무너지면 원래 자리로 돌아오는데 훨씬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때로는 돌아오지 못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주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암은 젊을 때처럼 사납게 자라지 않습니다. 젊은 사람에게는 몇 달 만에 커질 암이 노인에게는 10년, 20년에 걸쳐 아주 천천히 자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의사들 사이에서는 이런 표현을 씁니다. 거북이 암. 이 암들은 몸속에 있어도 평생 아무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조용히 같이 살아가는 경우가 생각보다 훨씬 많습니다. 그런데 이걸 굳이 찾아내서 칼을 대고 독한 치료를 시작하면 암보다 치료가 삶을 더 망가뜨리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노년의학의 핵심은 완치가 아닙니다. 유지입니다. 기능을 유지하고 지금의 삶을 지키는 것, 더 오래 사는 것보다 덜 아프게 사는 것, 병원 침대 위의 시간보다 집에서 웃는 시간이 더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동안 너무 쉽게 이 질문을 놓쳐왔습니다. 이 검사가 정말 내 삶을 더 좋게 만들어줄까? 이제부터가 가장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검사를 하지 말라니 그럼 도대체 뭘 기준으로 받고 안 받고를 나누라는 건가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사부에서 그 기준을 명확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복잡할 필요 없습니다.
기억하셔야 할 건 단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기준. 지금 몸이 보내는 신호가 있는가? 통증이 있는지, 숨이 찬지, 피가 나는지, 체중이 이유 없이 빠지는지, 이런 분명한 증상이 있다면 그건 검사를 받아야 할 이유입니다. 그때의 검사는 당신을 괴롭히는 게 아니라 당신을 돕기 위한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 증상도 없는데 나이가 있으니까, 혹시 모르니까 라는 말만으로 권해지는 검사라면 그건 한 번쯤 멈춰서 생각해 봐야 합니다. 두 번째 기준. 이 검사를 해서 내 삶이 실제로 달라지는가? 여기서 아주 중요한 질문이 나옵니다. 이 검사를 해서 병을 찾으면 내가 더 오래 더 편하게 살 수 있는가? 노년의 많은 검사들은 병을 찾아내는 데는 성공하지만 삶을 좋게 만드는 데는 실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숫자는 늘어나고 병명은 붙지만 약은 늘고 병원 방문은 잦아지고 몸은 더 약해집니다. 그건 이득이 아니라 부담입니다. 세 번째 기준. 지금 안 해도 나중에 늦지 않은가? 이 질문을 의사에게 조용히 던져보셔도 됩니다. 선생님, 이 검사는 나중에 증상이 생겼을 때 해도 늦지 않나요? 만약 그때 해도 결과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라는 답이 나온다면 지금 당장 서둘러 받을 이유는 없습니다. 노년의 많은 질환은 천천히 옵니다. 갑자기 들이닥치는 경우는 생각보다 드뭅니다. 이 세 가지 기준을 머릿속에 넣고 나면 병원에서 훨씬 숨이 편해집니다. 이제 의사가 뭔가를 권할 때 그냥 고개를 끄덕이는 사람이 아니라 내 몸의 선택권을 가진 사람이 됩니다. 그리고 이쯤에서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검사를 거절한다고 해서 무례한 사람이 되는 건 아닙니다. 의사를 믿지 않아서도 아닙니다. 그건 내 나이의 몸을 내가 존중한다는 뜻입니다.
Que hemos hecho con sus frases.
선생님, 제 나이에는 이 검사가 오히려 부담이 될 것 같습니다. 이 한 문장은 충분히 품격 있는 대답입니다. 당신은 무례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현명해지고 있는 겁니다. 이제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 중에는 마음 한켠이 조금 허전해지신 분도 계실 겁니다. 검사도 줄이고 병원도 멀리 하라면 그럼 나는 뭘 믿고 내 몸을 맡기며 살아야 하나. 그 불안 너무 자연스럽습니다. 평생 병원이 나를 지켜준다고 믿으며 살아오셨으니까요. 하지만 이제부터는 믿어야 할 대상이 조금 달라집니다. 병원보다 먼저 당신의 몸을 믿으셔야 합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숨이 편한지, 걸을 때 다리가 버텨주는지, 밥맛은 어떤지, 밤에 잠은 오는지, 이런 것들이 검사 수치보다 훨씬 정확한 신호입니다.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75 이후 우리가 놓아도 되는 것들, 아무 증상도 없는데 불안해서 받는 검사, 숫자 하나 때문에 잠 못 이루게 만드는 결과지, 혹시라는 말로 시작되는 끝없는 정밀 검사. 이건 용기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이제 그만해도 될 나이가 되었기 때문에 놓는 겁니다. 반대로 이제부터 정성껏 챙겨야 할 것들도 있습니다. 약이 아니라 몸의 바탕입니다. 근육, 면역력, 그리고 매일의 생활 리듬. 비싼 검사 한 번 대신 잘 먹는 한 끼, 부드럽지만 꾸준한 걷기, 햇볕 쬐며 숨 고르는 시간, 이런 것들이 당신의 남은 시간을 훨씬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기억해 주세요. 노년의 건강은 병을 하나도 안 갖는 게 아닙니다. 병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고 살아가는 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당신이 검사를 줄이기로 결정했다고 해서 게을러진 것도 아니고 무책임해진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이제야 자기 몸의 편에 서기로 한 겁니다. 그동안 너무 잘 버텨오셨습니다. 너무 성실하게 살아오셨고 너무 남을 먼저 생각하셨습니다. 이제는 당신 차례입니다. 아픈 몸을 고치는 삶이 아니라 살아있는 몸을 지켜내는 삶으로 방향을 조금만 바꾸셔도 됩니다. 당신의 몸은 고장난 기계가 아닙니다.
75해를 살아낸 한 권의 역사책입니다. 그 책에 남은 흔적들은 치워야 할 오류가 아니라 당당한 문장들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가볍게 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이제 병원 냄새보다 사람 냄새가 나는 노년을 천천히 살아가셔도 됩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 살아오셨습니다.